영상 주제는 대머리입니다. 대머리는 왜 남자에게 많을까? 첫째, 남성 호르몬의 영향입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우리 몸 안에서 특별한 5-알파 환원 효소에 의해 DHT라고 불리는 물질로 변환됩니다. 바로 이 DHT가 모낭을 위축시켜 탈모를 유발하는 아주 주요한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남성들은 여성에 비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현저히 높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DHT의 영향도 증가하고 직접적으로 탈모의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둘째, 유전적인 요인입니다. 탈모는 단순히 환경적인 요인뿐만 아니라 유전적인 경향이 매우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DHT를 활발하게 만들어내는 5-알파 환원 효소를 더욱 활성화시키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탈모가 발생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이러한 유전적 요인은 안타깝게도 남성에게 더 흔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셋째, 여성 호르몬의 놀라운 보호 효과입니다. 여성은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데 이 호르몬은 모발을 튼튼하게 보호하고 건강한 성장을 촉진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하지만 여성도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에스트로겐 수치가 점차 감소하게 되면 탈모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여성 탈모의 원인은 유전적인 요인은 물론 호르몬 불균형, 갑상선 질환, 과도한 스트레스, 무리한 다이어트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성의 경우에는 출산 후에 호르몬 변화로 인해 일시적으로 탈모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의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두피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먼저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는 피하고 모발의 주성분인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콩, 두부, 콩나물 같은 음식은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서 탈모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머리를 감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머리카락은 밤 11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만들어지므로 이 시간에는 꼭 숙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